<laughs> 갈비대를 갖다가 그냥 다 갖다 넣었단 말이야, 이렇게. 이거 보세요. 오, 향 좋아. 이렇게 먹어야 맛있다니까. 야, 이거 골프 쳐도 되겠는데? 개인적으로 소갈비찜을 내가 시켜 먹어야 된다 그럼 저는 무조건 이거 먹을 것 같아요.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이제 명절이 다가왔죠. 드디어 민족 대이동이 있는 추석입니다, 여러분들. 보통 우리 녹진이 여러분들 추석에 이제 어디 못 가시는 분들은 이제 선물 같은 거 되게 많이 보내시죠. 세트 같은 거. 아니면 또 이제 가족끼리 만났을 때 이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얘기도 나누고 또 놀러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계실 텐데, 명절을 맞이해서 기가 막힌 선물 세트를 가져와 버렸습니다. 명절에는 빼놓을 수 없는 바로 레시피도 이렇게 있고요. 레시피. 어우, 무겁다. 어우, 2.5kg. 짠! 몬스터킹 갈비찜입니다. 2.5kg고요. 아니, 제가 이거를 시식해봤는데 너무 부드럽고 너무 간편하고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우리 녹진이 분들 명절에 이런 소갈비찜 드시는 분 많을 텐데 만들기 너무 어렵잖아요. 이거를 아주 저렴하게 해주시면은 선물도 보내고 나도 먹고 엄청 좋지 않을까? 이렇게 제안을 말씀드렸는데 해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올해 선물 세트는 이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이 영상이 나갈 때 바로 할인해서 이제 부모님께 보내드릴 건데, 왜 이게 일반 갈비찜이 아니라 몬스터 킹 갈비찜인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와. <laughs> 야, 이 정도면 뭐 골프채 아니냐? <laughs> 이게 혼자서 먹기 힘들거든? 한 8에서 9대가 들어있어. 보통 이제 갈비탕집 가면 이거 하나 정도 들어있고 되게 10,000원 넘잖아. 자를 때 요 끝에만 이렇게 따고, 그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잘라. 그다음에 뜯으시면 돼. 자, 갈비대 봐봐. 미쳤지? 이 정도는 돼야 몬스터 킹이지. 여기 보면 이 엑셀비프가 미국산 프리미엄 소고기 취급하는 데거든. 거기서 엄선한 대왕 갈비짱만 다 일일이 손질을 해가지고 핏물을 12시간 뺐다 이거야. 빼서 양념해서 만든 거고. 야, 크기 봐. 기가 막히지. 8대 들어있네. 살 많이 붙어있지. 보통 이거 밖에서 사 먹으면 너무 비싸고, 또 집에서 이거 해 먹으려고 그러면 최소 3, 4시간 걸려요. 부드럽게 먹으려면. 이거는 다 해놓은 거야. 고온에다가 다 쪄놔가지고 우리는 그냥 붓고 끓으면 먹으면 되는 아주 아주 간편한 제품이다. 잘 들어야 돼. 이게 원래는 49,900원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이거를 하겠다고 하니까 39,900원에 배송비 없고, 거기에 보통 선물 포장하면 포장비 따로 받죠. 2,000원, 5,000원씩 받잖아요. 포장비까지 없앴습니다. 그래서 포장 선물 세트가 39,900원이니까 40,000원이죠. 40,000원에 이렇게 푸짐한 소갈비찜 선물도 하시고 놀러 갈 때 드시고 하시라고 가져왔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얼마나 야들야들하고 잡내 없고 양념이 입에 착착 붙어가지고 소주를 때릴 수 있는지가 제일 궁금하잖아요. 바로 만들어 보면서 제가 맛있게 먹는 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리하시죠. 자, 이렇게 해서 갈비를, 야, 크기 봐. 갈비를 놓으시란 말이죠. <laughs> 갈비대를 갖다가 그냥 다 갖다 넣었단 말이야. 이렇게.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게 빈살이 없어요. 많이 드실 수 있습니까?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 더?
하나 더 가시죠.
애주가TV 복지 미쳤다. 살 봐, 살 봐. 이 듬뿍 베어물면 어떻게 되겠니 이거? 야, 이거 다 안 들어가겠는데 이거? 너무 많은데? 참 어떻게 해서든지 우겨 넣자. 자, 이렇게 해서 특제 양념까지. 야, 꽉 찼다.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어. 확 끓으면은 중불에 20분 정도 끓여줄게요. 자, 일단은 20분 동안 끓였거든요. 이 당근이 집에 있어서 후딱 넣었어. 당근이 또 달달하고 맛있잖아요. 일단 20분의 끝이 아니라 20분에서 더 끓여야 되는데 이쯤 돼서 꿀팁! 이렇게 계란을 삶아서 넣어주면 돼.
계란을 왜요?
계란을 여기다 넣어서 20분 더 하면 아주 맛있는 소고기 장조림 느낌의 밥도둑이 돼버려. 꿀팁이야, 꿀팁. 그 다음에 이제 집에 있는 것들, 대파 같은 거, 버섯 있으면, 그리고 저는 매콤한 거 좋아하니까 후추 더 넣으셔도 되고요. 이 태국 고추, 건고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20분 더 끓이면 완성입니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어.
와,
<laughs> 엄청 간편하죠?
갈비찜, 와.
진짜 그냥 시간이 40분이라 그렇지 그냥 뭐 할 게 없어요. 짠! 바로 넓적당면을 준비했다고. 불려놓은 거기 때문에 10분만 끓이면 되니까 마지막에 넣으면 되거든. 먹을 만큼 옮겨 담자. 자, 일단 당면 이렇게 깔아주고. 이거 보세요. <laughs> 오! 오씨! 살 뜯어지는 거 봤지? 이렇게 끓여야 된다니까. 야, 먹고 싶지?
바로 뜯고 싶은데요.
내 거거든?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너무 커가지고, 와, 씨. 야, 미치겠다, 진짜. 빨리 뜯고 싶다. 야, 씨. 참, 참, 차! 자, 일단은 너무 간편하게 만들어 왔는데 비주얼 미쳤다. 이거 두 팩이거든요? 전문점 부럽지 않죠? 이렇게 만드니까. 야, 최고입니다. 아, 일단 소독해야 되겠다. 자, 아무튼 우리 녹진이 여러분들 명절 잘 보내시고, 명절에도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심심하신 분 같이 보시면서 평온한 명절 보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참, 참, 참! 자, 일단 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지금 벌써 야들야들한 거 보이시죠? 요거 야들야들 찢어지는 거. 이렇게 뜯어집니다, 살이. 살 이거 전부 다 살이거든요? 아, 국물 찍어서.
녹아. 아주 맛있는 그냥 갈비찜이에요. 야, 이거 골프 쳐도 되겠는데? 주접 한번 떨어봤고요. 자, 야, 이거 크다. <laughs> 야, 이거 한 입 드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양파나 당근 이런 거 파 넣으면은 조금 더 달달해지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조절하시면 되고, 달아지는 것들을 많이 넣었다 그럴 때는 이 청양고추나 요 홍고추 이런 걸 넣어서 밸런스 맞춰주시면 됩니다. 미쳤다. 어우, 진짜 잡내 없이 육향 좋고 너무 부드럽고 어르신들한테 드리기도 좋고, 그냥 발려. 요 계란 여러분들, 제가 넣으면 맛있다고 했죠. 계란 단백질도 보충해주고. 막 자극적이지 않고 육향 제대로 나면서 되게 고급스러운 소스 맛이라고. 여러분이 다 아는 맛이지만 아는 맛을 맛있게 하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이 레시피만 꼭 지켜주세요. 제가 소개시켜드린 대로. 안 되겠다. 참, 참, 참. 와, 저 지금 3대 먹었거든요. 배가 차는 게 느껴지는 거 보니까 이거는 진짜 둘이서 먹으면 아주 맛있게 밥까지 볶아 먹으면은 짱이고, 혼자서 먹기는 진짜 힘듭니다. 참고로 치킨 2마리 아끼면 이거 하나 먹을 수 있거든요. 둘이서 먹기 너무 풍족하게 먹을 수 있고 그런 양이네요. 국물도. 아우, 또 40분 끓였어도 전혀 짜지 않고 되게 간장향도 은은한 게 너무 달지도 않고 적당합니다. 이 정도 달기는 이 소갈비찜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우, 고추 꼭 넣어. 고추 넣어야지 끝맛에 탁 깔끔하게 쳐줘요. 어우, 맛있다. 버섯도 먹어주고. 표고 없으신 분들은 그냥 집에 팽이가 가성비 오지는 거 아시죠? 팽이 넣으시면 돼. 당근. 아, 맛있다. 진짜 만족감 오진다.
진짜 잡내 제거를 너무 잘했어요. 와, 5대 먹었어, 5대. 와, 5대 먹으니까 배불러. 아, 더 먹고 싶은데? 내가 다 못 먹으면 이거 다 강 감독님 거잖아. <laughs> 와, 6대가 한 개다. 6대 먹으니까 고기만 먹어도 배불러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국물이 진짜 맛있거든요. 밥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서 살 좀 남은 걸로 볶는 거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갈비살 사정없이 하나 정도 남겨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갈비살 넣어주시고 햇반. 배가 부르니까 저는 작은 공기 하겠습니다. 국물 불 올리세요. 맛있겠다. 저 국물로만 여러분들 한 3일 먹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참기름 살짝. 오, 향 좋아. 살짝 눌러붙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트 하나 만들어 드리고, 여러분 제 마음입니다. <laughs> 이제 참피디 스타일대로 청양고추를 미리 넣지 않고 여기다 올려버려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먹어야 맛있다니까. 그 다음에 깨도 뿌려주시고 완성. 자, 한 잔 가시죠. 참, 참, 참. 착 들어서 양파 그릇에 올려서. 와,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와, 이거 별미인데 진짜? 이거 맛은 여러분 다 아시죠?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아시죠? 와, 김에도 싸가지고. 김도 너무 잘 어울려. 이것도 소주 안주로 기가 막힌데요? 참, 참, 참. 자, 오늘은요 4만원 미만으로 선물하기도 너무 좋고 그냥 직접 드셔도 돼. 사실 소갈비찜을 우리가 평소에 먹을 일이 잘 없잖아요. 정말 맛이 괜찮고 고기도 이 프리미엄 소고기 중에 유명한 엑셀비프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와, 이 육향도 좋고 자주 먹는 음식은 아니지만 요럴 때 한 번쯤 구매하셔가지고 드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 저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소갈비찜을 내가 시켜 먹어야 된다 그럼 저는 무조건 이거 먹을 것 같아요. 뜯어먹는 만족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최고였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 풍성한 9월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